자, 우리 아까 전에 했던 게 절대값 에프엑스 봅시다. 자, 절대값 에프엑스 마이너스 절대값 에프의 n이라고 했는데 얘가 x 마이너스 n의 제곱을 갖다가 인수로 갔는데 얘가 무슨 뜻이라고 했지? 아, x는 n에서 극점을 가집니다 라는 뜻이라고 했지.
중국.
자, 중요하니까 딱 한 번만 더 할게. 자, 얘를 갖다가 케이스 분류를 스스로 하실 수 있으셔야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뭘 봐야 되냐면 나는 n 근처에서만 궁금한 거거든? 자, n 근처로 한번 갖다가 봤을 때, 자, 첫 번째 에프엔이 영이라고 하면 요 식은 절대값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n의 제곱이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내가 얘를 갖다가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냐면 에프엑스는 n을 경계로 해서, 뭐 물론 지금 구간별 정의 함수로 되어 있으면 또 얘기가 달라질 수 있지만 에프엑스가 그냥 일반적인 다항함수라고 쳤을 때에 대한 이야기야. 자, 그러면 요렇게 생겼거나 뭐 요렇게 생겼거나 둘 중 하나 아니겠어? 자, 즉 우리가 요렇게 인수를 두 개 가지고 있을 때 알 수 있는 정보 첫 번째, x는 n에서 인수를 가지고 뭐라는 거야? 극점을 가진다. 자, 두 번째, 에프엑스가 에프엔이 영이 아니다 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에프엔이 영이 아니다라는 거는 에프엔이 뭐 양수이든 음수이든 뭔가 부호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 아니야? 자, 그리고, 그리고 얘가 영이 아니라는 거는 뭐 얘든 얘는 어떻게 부호를 가지고 있겠지, 잘. 자, 그러면 뭐 에프엔 x 뭐 플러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일 수도 있는데 그냥 마이너스라고 쳐볼게요. 자, 마이너스 에프의 n이다 라고 했을 때 얘가 x 마이너스 n의 제곱 어쩌고 저쩌고 라는 거는 x는 n 자리에서, 즉 x값이 n일 때 극점을 갖는다 라고 해석하자라고 했지. 자, 마찬가지로 얘도 변곡점을 갖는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어. 자, 우리 요거를 갖다가 봤을 때 해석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었거든. 자, 첫 번째는요, f prime의 영이 영입니다 라고 해석하는 게 첫 번째 방법이야. 자, 그 다음에 인수 관점으로 보자 라고 하면은요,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의 영이 x제곱에 어쩌고 저쩌고입니다. 이렇게 해석하는 방법도 있겠지. 자, 근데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조인이 되면은 얘가 조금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경우들이 있어. 자, 그러면 얘를 갖다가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방법은, 자, 일단 f'의 영이 영이니까 극점에 관한 정보겠지. 자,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x는 영에서 극점을 가집니다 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 이해되시죠? 네? 자, 그럼 얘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 얘는 요렇게 해석하기 살짝 무리가 있지. 재현이 봅시다. 자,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의 영이다 라고 했을 때 얘가 x의 세제곱을 갖다가 인수로 가진다라는 거 아니야? 자, 물론 뭐 요 네모에서 x라는 인수를 포함할 수도 있긴 하지만 없다고 가정했을 때는, 자, 얘가 의미하는 거는 뭐냐면 에프엑스를 갖다가 에프 영이라는 값이 있었어. 차이 함수죠. 자, 그러면 거기에서 삼중근을 가진다라는 거 아니야? 자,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냐? x는 영에서 변곡점을 가집니다 라고 해석할 수 있겠지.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우리 지금 우리가 아까 했던 작업 그대로 하시면 돼. 자, 일단 요거 넘기셔야 되죠? 자, 얘 넘긴다라고 했을 때 자, 일단 요거 써줘야겠네. 자, 그리고 문제에서 뭐라고 나와 있냐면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가 됐다라 그랬어. 그러면 이게 뭔 뜻이냐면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뭐 엑스 마이너스 이의 지엑스로 정의가 됐어. 근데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가 된대. 근데 애초에 이렇게 생긴 거는 x는 이에서 정의가 안 되는 상태 아니야? 자, 그럼 얘를 갖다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면 만약에 에프엑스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가 되고 있어요 라고 말하는 거는 자, 분모가 영으로 갈 때 빵꾸가 뚫려 있거나 점근선이거나 둘 중 하나라고 했지. 자, 얘가 만약에 지이가 영이라고 치면은 걔를 갖다가 상쇄시켜주니까 빵꾸라고 했었고, 그런 애가 없다라고 하면 점근선이라고 했거든? 자, 근데 예를 들어서 지이가 영이 아니야. 자, 만약에 지이가 영이 아니라고 치면은요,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때 얘를 갖다가 뭐 연속이 되도록 만들어줄 수는 없는 거잖아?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얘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입니다 라는 뜻은 지이가 영입니다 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야. 되시죠? 자, 그러면 자, 여기서 내가 한번 해볼 수 있는 것들을 해볼 건데, 자, 영하고 이를 경계로 바뀌겠죠? 자, 지금 원래 요 그래프 생각해보시면 요렇게 생겼으니까 영하고 이 사이에서는 얘가 마이너스로 들어갈 거야. 자, 그럼 마이너스 어, 뭐 없어지게 되면서 절대값 에프엑스 마이너스 a 이렇게 되는 거 이해되시죠? 어? 마이너스 사라졌다. 자, 이렇게 되겠네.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절대값 에프엑스 마이너스 a라고 해석할 수 있겠지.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절대값 에프엑스의 마이너스 a라고 해석할 수 있을 거고 어떤 단위가 반복이 되고 있잖아? 그러면 조금 관찰을 쉽게 하기 위해서 나 얘를 갖다가 한번 에이치엑스라고 한번 해볼게. 자, 그럼 얘를 갖다가 나는 마이너스 에이치엑스라고 할 수 있을 거고요. 에이치엑스라고 할 수 있을 거야. 자, 문제에서 나온 거 다시 한번 읽어보면 정의가 돼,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가 됐대. 자, 그럼 이제 딱히 뭔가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거든? 자, 그 다음에 영과 이에서 미분 가능하다 라고 나와 있으니까 자, 일단 영부터 한번 처리해봅시다. 자, 영에서 미분 가능하려면 첫 번째 연속이어야겠죠. h의 영은 영입니다 라고 할 수 있는 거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얘 갖다가 우미분계수와 좌미분계수로 따져줬을 때 그 값이 똑같다. 즉 h'의 영이 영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겠지. 자, 그러면 얘를 갖다가 어떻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냐면 절대값 에프엑스 마이너스 a를 갖다가 관찰해 봤을 때 x제곱을 갖다가 인수로 갖습니다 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자, 그 말은 x는 영에서 극점이다. 뭐 또는 뭐 삼중근일 수도 있긴 한데 일단 극점 또는 그 이상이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마찬가지로 얘도 한번 따져주시면은 자, 첫 번째 에이치 이는 영입니다 라는 거 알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h'의 이가 영이래. 그 말은 자, 절대값 에프엑스 마이너스 a를 갖다가 관찰해 봤을 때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을 갖다가 인수로 가집니다 라는 뜻 아니야? 자, 그래서 절대값이 나오면 좀 인수를 할 수 있어야 돼.
자, 그 말은 에프엑스가 지금 삼 차 함수라고 했으니까 얘하고 얘가 각각 뭐란 뜻일까? 영하고 이란 뜻이겠죠. 자, 일단 얘가 영이고요. 얘가 이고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라고 나와 있는 상태니까 나 낙폭도 구할 수 있겠네. 자, 근데 우리 아직 요거에 대한 정보를 조금 덜 사용한 것 같아서 한번 살펴볼 건데, 자, 에이치 영은 무슨 뜻이냐면, 자, 얘가 A입니다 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되시죠? 자, 그 다음에 요것도 한번 대입해서 살펴보시면 절대값 에프 이라는 값이 A입니다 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러면 지금 양수 A라고 했으니까 이 값이 뭐란 뜻? A겠죠. 네? 자, 여기가 A야. 자, 그 다음에 요 값이 마이너스 A라고 하는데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 G의 삼 에이거든? 자, G의 삼 에이 값 구하려면 일단 A 값을 구하는 게 먼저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요 길이가 지금 이 에이지. H는 공식 이분의 최고차항의 D의 세제곱이었던 거 기억나시죠? 자, 그럼 이 H는 지금 요 길이로 들어가겠네? 그러면 이 에이는 이분의 일, 이의 세제곱입니다 라고 들어갈 수 있겠죠. 자, 따라서 A 값은 이라고 할 수 있고요. 마이너스 이라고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내가 구하는 값은요, G의 육 값 구하면 되는 거고, 자, G의 육을 구하여라 라고 했을 때 여기다가 그냥 대입하시면 되겠죠. 자, 에프엑스 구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자, 이 알고 있고 인수 영하고 삼에서 가진다는 거 알고 있으니까 에프엑스에 대한 식도 세우실 수 있는 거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아까랑 똑같잖아. 엄청 다르지 않거든. 그래서 좀 그 일관적, 일관적인 풀이를 꼭 제발 적어보셔야 합니다. 알겠죠?